왜냐면 내 콜이 늦을 수도 있단 말이야. 아까 그 1% 잡았어야 됐어. 씨. 잡을 때 못 잡으면 질질 끈다니까.
오수유해. 천상의 찬가.
네이처 신속히 들어가고. 신기 준비. 옆에 바로 옆에 주변 나와. 얘 거 바로 들어갈 준비. 저대로 놔두면 되고. 내가 먼저 생기를 들어갈게. 햇살 새로 나온 거 들어가. 내가 돌면서 신도 감고 있을게. 신도 까먹고. 킬버튼이 가운데 가운데 나와. 가운데. 그 다음에 오는 거 깨줘. 밟지마 다른 사람. 킬보스 라카 들어가면 돼. 킬보스 다 밟고 들어가면 돼.
들어가요. 여기 앞에 와.
저거 사출 잘하면 다시 살아날 수도 있어.
곧 특수능력.
사출딜 사출딜. 저거 물질딜 물질딜. 이번에 딜하지마. 바로 들어갔다. 자리부터 잡아. 자리부터 자리부터 자리부터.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3 2 1 0.
치유해.
관문. 우리 입구 쪽으로 갈 거야. 탱커들 확인. 묶어 묶어 묶어. 이동.
정신고리.
어우 씨발 양비한테 들어갔어. 죽을 뻔했어 보기.
경호.
1번 생존 확인. 둘 하나. 바질토 나와 나와 나와. 칼질해.
단계
아,
아우.
왜 보기가 맞았나? 뭐지? 인내줘봐. 외침하고 지능하고 다 집중해. 아 이제 탱들이 돌아가면서 실수하네. 돌아버리겠네. 햇살하고 심술통 법선 준비해. 법선 들어가. 동글징 옆에. 멍멍이하고 새야 들어가. 네이처하고 저 들어가. 저 묶어 왜 씨발 너무 멀리 있다. 이거 빨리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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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깨. 가까이 오는 거부터 깨 빨리. 들어가게. 네이처하고 악사 바로 들어가야 돼. 대기 타고 있어.
제가 패턴 누구지?
됐고. 그 다음에 냄드 빼. 냄드 빼. 나 주축 줘. 법선 요한.
왼쪽에.
물질디.
곧 특수능력.
2번 세포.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3, <clears throat> 2, 1, 0. 바로 옆에, 바로 옆에. 관문 좀 멀어.
화신, 치유의
관문 좀 멀다 있어.
오숙,
<coughs> 야, 먼지들 하더라 살아야 돼.
흡상,
묶어. 이동.
천상의 창가, 정신고리,
2번 생명기. 그 다음에 우리 저기 다이아 X로 탱커들 확인. 바질토. 둘, 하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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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근데 칼질해.
단계 전환.
전부 없어. 집중해. 탱 죽으면 안 돼. 탱 외생기 아끼지 마. 묶업 제외하고는 안 아껴도 돼. 자, 이번에 몽쿤 준비해요. 악사랑 라카. 라카 다이아 쪽으로 와. 사출 냄드 빼, 냄드 빼, 냄드 빼, 냄드 빼, 냄드 빼. 세아 요한 들어가. 뒤에 신도 감아놨어. 심트통 몽몽 들어가. 그 다음 바로 들어갈 준비. 나랑 칼라. 저기 하나 깨진 거 있어. 칼라 들어가. 이건 내가 들어가. 뒤에 신도 걸어놓고. 네이처하고 법성. 나머지 다 깨. 깨고 빨리 들어가.
High energy.
냄드, 냄드. 지금 사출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엄마, 오, 양조 죽겠다.
둘, 하나, 됐고. 전바하면 돼. 괜찮아. 전바 하나 있어. 나중에 전바하면 돼. 자리 잡어.
High energy.
재집결,
관문.
치유의
고기 묶어. 타. 남은 거 다 올릴 준비.
정신고리, 영혼,
올려. 둘, 하나, 나와, 나와, 나와.
단계 전환.
아직도 어디 갔어? 대기, 대기. 근데 칼질. 그냥 그 자리에서 해요. 법사 전부. 물약 먹어, 빨리. 두 번째 물약. 전원 두 번째 물약 먹어. 집중해. 햇살 세야. 쫄 옆에 빨리 서. 그 다음 법선 준비해. 나랑 라카. 법선 뒤에.
천상의 창가,
신도 걸어놨어. 잡고 들어가 킬버스하고.
가까운 거. 둘, 하나. 악사하고 들어가. 요한하고.
저거 사출, 사출.
사출 내가 감. 내 주축, 나 주축, 나 주축, 나 주축.
치유의
아, 만화가 없어.
화신.
양주 전부, 양주 전부 없어. 보기한테 외생기, 외생기 봐, 외생기 봐, 보기 외생기.
오습.
맞아, 들어가. 나머지 들어가. 조도하고.
곧 특수능력.
램드만들, 램드만들.
정신분열.
무적글 준비, 둘, 하나. 보기도 무적 눌러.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아유, 씨발 힘들어. 아, 씨발!
아.
개꿀. 지랄, 씨발. 와, 존나 열받네, 진짜, 씨. 아, 성사주 개씨발. 제발 티어 두 개 나와라, 제발. 아, 11명에서 하나 나오면 조지는데. 제발. 두 개만 나오면 돼. 누가 처먹든 간에. 나 일단 두 개 나왔다. 아, 성사주, 씨발, 진짜. 아, 이거 못 해먹겠네, 게임, 진짜. 아, 씨발, 언제까지 일반템만 처먹을 거야, 나는.